의상도 잘, 잘 맞는 것 같다고? 르르땅이 어느 재판 모시기가 니삭스 신고 오냐고 막 뭐라 해가지고.
<laughs> 야, 보고땅 올라와가지고 아니 예쁜데 재판장에 지금 시스루 니삭스를 신고 오면 어떡해요. 오버 니삭스를 신고 오면 어떡합니까 재판장님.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. 르르땅은 팬티 스타킹 신었어요. <laughs> 저는 니삭스 아니었습니다. 저는 그냥 스타킹이었어요. 어. 멋이 아니라 이 허리까지 올라오는 스타킹을 팬티 스타킹이라고 부르는 거야. 그 길이를. 그 길이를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. 아니 제가 지금 뭐, 뭐, 못할 말 한 게 아니라 이게 표준어예요. 그 허리까지 오는 스타킹을 부르는 표준어가. 다들 진짜 아, 진짜 괜히 그 빤스라는 단어 나왔다고 이렇게 어, 르, 르르땅 바, 방금 무슨 소리를 하면서 놀란 느낌. 아우, 다들 정말. 다들 진짜 음흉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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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흉해.
음.